어디 있나.
스승님 이호섭 선생님의 모든 것이 있습니다. 이호섭 월드.
오늘은 원래 원곡이 이제 최진희 씨 노래인데 미련 때문에.
네, 이 곡이 지금 이제 현역 가왕이 이제 우승자가 뽑히고, 네, 이제 원래 컨셉대로 일본에 가서 이제 그쪽 일본 또 현역 가왕들이랑 이제 같이 이제 무대를 이제 꾸밀 텐데, 이제 방송에서 이제 일본에서 버스킹 형식으로 이제 무대를 꾸며서 우리 한국 가수들이 먼저 이제 시범을 보이고 있었어요.
네. 네네.
네, 그때 이제 전유진 양이 이 곡을 불렀는데 마침 톡송에도 이 미련 때문에가 지금 올라와 있는 게 없어가지고 네, 한번 준비를 했습니다.
네네. 어허. 아.
네.
미련 때문에가 그때 우리 톡송이 없었나요?
그런가 봐요. 저희가 이제 한 곡 한 곡 안 빼먹고 다 한다고 열심히 찍긴 찍었는데, 네, 가끔 가다가 이렇게 빠진 곡들이 있어가지고, 네.
네. 그러고 보니까 미련 때문에만 빠진 게 아니라 네, 이어폰도 빠졌네.
<laughs> 아, 그래요? 안 들리세요?
<laughs> 아니, 지금 들려요. 이어폰도 끼지도 않고 지금 네 하고 있었어요.
아, 안 끼고 하셨다고 시작부터.
네.
네, 좋습니다.
<laughs> 참 잘하는 짓이다.
네, 그러면 간단하게 살펴보고, 네, 바로 이어서 전화 노래 레슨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자, 미련 때문에 여러분들 편안하게 부르시면 되고요. 템포가 있는 노래이기 때문에 발성을 여러분들이 기본적으로 발음에 신경을 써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네, 그래서 감정을 너무 챙기다가 네, 리듬 놓치고 그 다음에 발음 흐려지고 그러면 맛이 안 살고 네, 완전 새 방향으로 망해버리죠.
네. 네.
네.
그래서 폭망이라고 그럽니다.
<laughs> 네, 그런 단어 써도 되나요?
한마디로. <laughs> 아, 할 수 없습니다.
저 혹시나 조심해가지고.
아, 혹시나 하지만은 뭐 어쩔 수 없지 뭐.
네. 폭망 많이 쓰죠. 네, 폭망합니다. 네, 그래서 이제 한번 가보면은 너무나 짧았던 만남이지만 이 정도 키로 할게요.
네. 네.
자,
너무나 짧았던 만남이지만.
오, 잘 알고 계시네요.
아, 이 노래는 뭐 우리 시대의 노래인데.
네, 그래서 만남이 여기를 이제 활강 처리를 해줄 거예요.
네.
네, 그런데요, 원래 느낌대로 활강을 할 때도 아까 지금 부르셨다시피 살짝 명치를 두 번 쳐주시는 게 훨씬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반 꺾는 목에 그런 효과가 나도록.
네, 느낌이 나도록 만남이 이렇게 하는 것보다 만남이지만 이렇게 살짝 네, 힘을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그렇죠. 최진희 씨가 원래 이 정통 트로트 가수가 아니잖아요.
네.
스탠다드 발라드를 주로 전공으로 하는 그런 가수인데 몇 안 되게 최진희 씨가 이런 정통 트로트를 하는데 대신에 이제 이 최진희 씨는 이 원래 그 보컬 그룹의 그 리드 싱어를 많이 했었어요.
네. 아, 네.
나이트클럽에서.
네.
네, 그러다 보니까 팝 쪽에 좀 많이 가깝죠.
네.
그러니까 여기도 네, 만남이지만 할 때 만자가 지금 당겨져 있죠. 지금 싱코페이션.
네.
그래서 만남이지만 원래 이렇게 부르는 것인데 만남이지만 바로 당겨버렸어.
만남이 이렇게 되게.
네네.
네. 자, 여기다가 이제 전유진 씨가 부를 때는 그 전유진 씨 특유의 그 창법 하나가 더 추가가 됐는데요.
예.
바로 만남이 이 자를 활강시킨 후에 끝에 뒤집는 목을 살짝 들리듯 말듯 네, 하고 지나갑니다.
네.
그러면 만남이 약간 이렇게 만남이 지만 이런 식으로 살짝 해주는 거죠.
네. 그 매력 있죠, 그죠? 네.
네, 매력 있게.
너무나 짧았던 만남이지만 이런 거죠.
그렇죠. 만남이지만 이렇게 되게 진정으로 사랑했다오 이렇게 돼 있습니다.
네. 네.
여기는 이제 진정으로 사랑, 여기는 발음 여러분들 신경 써주셔서 해주시고 사랑 두 개 같은 음을 여러분들이 너무 네 똑같이만 부르면은 재미가 없어요.
짠짠. 네.
진정으로 사랑, 네 땅땅 발음 하나하나 네 두 번을 네 임팩트를 살짝 주시면 좋겠습니다.
거기 이제 여기가 궤목을 받치는 자리라서 그러네요.
네, 사랑 그 다음에 했다오 하면 매력이 없으니까 해, 그리고 여기 힘을 주면서 하시되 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끝을 뒤집는 창법을 또 전유진 씨께서 넣었어요.
네. 네.
사랑해 해 이렇게 되게.
네. 보통은 이제 우리가 뒤집는 목을 사용을 할 때는 이 쌍시옷 같은 이와 같이 소리가 탁 끊어지는 부분이 있잖아요.
네. 네.
네, 그러니까 폐쇄음이라 그러죠, 이걸.
들어가기 더 쉽고 좋으니까. 네.
우리 국어 중에서 그 국어의 다소리 글자 중에서 받침으로 올 때, 네, 니은, 리을, 미음, 이응, 네, 이런 그 비음을 빼고 나면은 기역, 디귿, 시옷, 지읒, 뭐 피읍, 키역 이런 것들이 전부 다 끊어지는 소리거든요.
네. 네.
이런 걸 우리가 폐쇄음이라 그러잖아요.
네.
폐쇄음이 이렇게 그 받침으로 왔을 때 뒤집기가 제일 좋아요.
그렇죠. 이 만남이 이렇게 여기다 넣는 것보다 사랑해 더 잘 들어가네요.
네. 네, 다 들어가죠.
네.
네.
그렇죠.
네, 사랑했다오.
그렇죠.
네, 자연스럽게 들어가죠.
네, 좋습니다. 다자 살펴보면은 다오 이렇게 해도 되는데 다 슬러 한번 올려주고 오 하기 전에 추가음 하나를 앞에다 넣어가지고 다오 이렇게 불렀습니다.
네. 네. 네, 추가음을 넣는 공식이 있죠.
네, 바로 그 음의 직전 음, 그러니까 그 직후에 나오는 음과 같은 음정으로 네 넣어줍니다.
네. 그 오하고 같은 음정으로
네, 다, 아, 오 이게 아니라 다, 아, 오 똑같은 높이로 네,
오와 같이 아오 아오 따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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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되게.
다오 이렇게.
돌아서는 나의 두, 여기 두 자에 살짝 뒤집는 목으로 시작해 줍니다.
네.
두 뺨 위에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네. 두를 바로 그냥 놓자마자 뒤집는 목.
네, 두 이렇게.
두 이렇게 되게.
네, 뺨 여기 그 활강, 아까 그 팝에서 쓰던 활강 기법 그거 써주시고요.
네. 네.
뺨 위엔 다음에 눈물이 흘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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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짝 뒤집고요.
네. 흘러. 네.
자, 살짝 뒤집는 거는 이제 최진희 씨 버전인데 여기서 이제 전유진 양은 호흡을 많이 사용해서 그냥 편안하게 눈물이 흘러 이렇게 바꿔서 불렀습니다.
네네. 네. 네. 눈물이 흘러 여기는 전유진이고 눈물이 흘러 요거는 최진이고, 네.
그렇죠. 최진희 버전이고요.
눈물이 흘러 요거는 이호섭 버전이고, 네.
<laughs> 그렇습니다.
이에 제가 뒤집어서 눈물이 흘러. 네.
이 앞에다가 미리 이제 뒤집으면서 지나갔네요.
아, 그럼요.
네.
네. 우리는 그 가만 안 있죠. 네. 이걸 못 보죠.
그렇죠. 여러분들 세 개 중에서 마음에 드시는 걸로 하시면 좋겠습니다.
<laughs> 네.
내렸네. 자, 내 슬로고요.
네.
올려줬죠. 련 이렇게 두 개로 여러분들이 표현을 하셔도 되는데 여기서 한 개가 더 들어가면 더 매력적이겠죠.
네.
내련 이동하는 음정으로 이렇게 처리해 주시면 더 좋겠습니다.
네. 자, 결국은 련내인데 거기도 앞에 또 추가음 하나를 주게 되면은 결국은 려언내가 되면서 려언 세 개가 같은 방향으로 내려가는 이동하는 음정.
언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동하는 음정. 그렇죠.
흘러내렸네 이렇게 되네요.
그렇죠. 그렇게 이동하는 음정을 표현하시면서 방금처럼 명치를 쳐주시면 훨씬 매력적입니다.
네. 통통통 통통통.
련네 이렇게 되게
네. 내렸네.
좋습니다.
네.
언젠가는 자 가는 당겨주는 싱커페이션 느낌을 줬습니다.
네. 네. 가는. 네, 이렇게.
그렇죠. 언젠가는 이게 아니라 언젠가는 가는 뒤집어도 되고요.
네.
안 뒤집었어요 원래는. 그 다음에 언 여기를 전유진 양은 시작할 때 또 뒤집는 목을 썼습니다.
자, 이게 이제 뭐냐면 짜자짜짜 짜자짜자 이게 동형 악구이기 때문에 같은 동형 악구일 때는 같은 패턴으로 하게 되면 재미없죠.
동형 악구. 네, 그래서 뭔가 하나 다른 점을 네, 보통 두 번째 반복될 때 많이 넣는데요.
네.
네, 그래서 언젠가는 깔끔하게 가고 언젠 뒤집는 목을 하나 해서 대조 효과를 줍니다.
네네. 짠짠짠짠짠짠. 예.
네, 가는
언젠가는
그렇죠. 떠날 줄 알. 네, 떠 슬러 날 줄 알 슬러.
네. 네.
그 다음에 면, 원래 활강만 있는데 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활강 끝에 살짝 뒤집는 목까지 하고 지나가죠.
네. 네네.
아, 떠날 줄 알면서도 이런 식으로.
면서도 면.
그렇죠. 면 하고 서도, 여기는 방금 임팩트를 넣으시니까 매력적이네요.
네. 네.
그래서 서도 임팩트 서에다 놓고 도는 당김음 처리하면 좋을 것 같네요.
네. 네. 자, 어차피 이제 이 노래가 국내용이 아니라 이제 일본까지 건너가서 이제 한일 대결 그 장에 지금 불려진 노래잖아요.
네. 네.
그러면 또 이런 것도 가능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언젠가는, 그리고 언젠가는 떠날 줄 알.
오, 는자 끝에 활공법을 넣으면서 이게 한국의 가수다 이렇게 뽐낼 수가 있겠네요.
그렇죠. 그럼 이걸 우리가 보여주면 더 좋죠, 그죠?
네.
그래서 활공을 하기 위해서는 조건이 있죠.
그렇겠네요. 가는 하다가 소리를 뒤로 다시 빼면서 네, 절제하고 다시 엄청난 배임과 함께 밀어 바이브레이션과 함께 올라가는 거죠.
네. 빼면서, 네, 절제죠. 비행기가 막 이게
네, 이륙하는 것처럼.
이륙하는 것처럼, 네, 착륙이 아니라 이륙, <laughs> 네,
네, 그 꼭 이륙에서 살짝 1초 정도 멈추시더라고요. <laughs> 바로 생각이 안 나시죠.
착륙인지 이륙인지.
네, 저희는 이륙은 싫어합니다. 왜 무서워가지고.
<laughs> 네, 네, 우리 고소공포증에서 별로 <laughs> 높은데 안 좋아합니다.
네, 착륙이 좋아요. 네, 네.
네, 그래서 언젠가는 언젠가는 떠날 줄 알면서도.
아, 너무 좋네요. 여러분들 이렇게 하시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면서도, 그래서 면서도 이렇게 면 뒤집고 서 임팩트 주고, 네, 면서도 이렇게 해도 좋고, 아니면은 면서도 세리따음으로.
네. 네. 면서도 이렇게 되게.
그렇습니다. 이 노래라는 것은 어떻게 부르느냐에 따라서 또 맛깔이 다 달라지는 것이라서, 어차피 이 노래가 이제 국내용으로 있었을 때는 그냥 우리가 가수가 부른 대로 부르면 되지만은 국제적으로 이제 나갈 때는 국제적인 글로벌한 그런 이 눈높이에 맞게끔 우리가 네, 변화를 시켜야 우리 한국 가요의 우수함을 널리 알릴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불러보는 것도 괜찮습니다.
네. 그렇죠. 네. 약간 그 국제에 맞게. 네, 애국가 스케일처럼 웅장하게.
아, 그렇습니다.
네.
네네.
미련 때문에 가고요.
짜자자잔.
미련 때문에. 네, 여기는 이제 동형악구니까 앞에보다 뒤에 훨씬 복부의 힘을 많이 사용해서 네, 불러주시면 되겠고요.
네. 점점 크게니까 크레센도.
네, 크레센도.
네.
난 울 그냥 올라가는 게 아니라 뒤집는 목으로 울자를 표현했죠. 난 울고 말았다오. 이렇게 아까 설명했다시피 또 활강, 그 다음에 슬러와 추가음 아따오 아오 이렇게 네 개.
네. 그럼 아에다가 또 하나 약간의 강조점을 좀 주는.
네. 자, 또 우리 또 한국을 빛낼 수 있는 또 창법 어떻게 하면 또 이게 좀 또 추가가 될까요?
네. 글쎄. 난 이게 갈등이 좀 왔으면 난 울고 말았다 이렇게 하는 것도 괜찮아요.
네, 장군 창법으로 가는 거죠. 네.
난 울고 말았다.
난 말았다. 난 울. 여기 떨어지고 고로 하셨네요.
네, 그게 이제 귀곡성이죠.
네. 울고 말았다오. 이렇게 한가요?
그럼 음정이 왜 그래?
<laughs>
<laughs> 귀곡성이라니까. 난 울고 울고
울고
말았. 그렇죠, 그렇죠.
말았다오.
그런 느낌이죠. 네.
좋습니다. 네.
근데 이게 이제 표현이라는 거는 노래를 부르시는 분들의 자기의 어떤 감정을 자기 그 고유한 방식으로 그냥 이게 표현하는 것이라서 꼭 이래라 저래라 뭐 이런 것은 아니고 이렇게 하는 방법도 있다는 거죠.
네. 네. 그쵸. 저희는 이제 남정네다 보니까 네, 이렇게 조금 멋스럽게 또 이렇게 남자의 멋을 조금 더 부과를 시켰고요.
네.
이제 여러분들께서는 또 여성분들은 또 여성분들 스타일로 또 불러주셔도 됩니다.
그렇죠. 네. 네, 또 아기일 때는 또 아기 스타일로.
네. 네.
아기가 너무 난 이것도 또 안 되죠.
그렇죠. 네.
<laughs>
근데 저의 아기는 벌써 갈성을 하려고 그래서 걱정이 됩니다.
아 진짜? <laughs> 세린이가 그래요?
이것도 하고 막
<laughs> 오호.
이래요. 네.
그래요?
호랑이 소리를 너무 많이 들려줬나 봐요.
오호.
호랑이가 숲속에 어흥 어흥 제가 맨날 이렇게 가거든요.
어. 오. 오호.
따라하나 봐. 네.
호호.
자, 아무튼 네, 미련 때문에 여러분들 네, 멋있게 부른 방법 한번 살펴봤고요.
네네. 네네. 자, 아무튼 그 우리나라 가수가 일본에 가서 우리 가요를 가지고 그렇게 또 새로운 그런 면모, 우리 대한민국의 가요가 얼마만큼 우수한지 이런 것들을 보여주고 있다는 거. 참 이번에 그 우리 네, 현역 가왕의 전유진 양이 아주 큰 역할을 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현역가왕, 네, 전유진 양, 네. 네, 그 밖에 또 다른 가수분들도 아주 맹활약을 펼치고 계시니까 저희가 또 기회 되는 대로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네.
네.